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 목요일 선투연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하락했고요. 금리와 환율은 상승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국민 절반, 어, 결혼 안 해도 된다. 이공삼공 돈이 없어서 결혼을 하지 못한다는 기사입니다. 자, 결혼이라는 것은요, 돈이 없어도 가능합니다. 돈이 있어야 결혼한다는 생각이 안타깝습니다. 자, 옛날에는 다 반지하에서 시작한 분들도 있고요. 월세로 시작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떻게 그 사십 대나 오십 대가 되어서야 주택을 마련할 수가 있는데, 어, 미혼들이 집을 사서 결혼을 하겠습니까? 어, 돈이라는 것은, 어, 부부가 노력해서 모으면 되는 것이고요. 돈이 있어야 결혼한다는 생각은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자, 결혼을 안 하게 된다고 하면 우리는 미혼이 어떤 주택에, 어, 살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어, 그들은 대도시, 도심, 역세권, 초역세권, 식당이 많은 곳, 먹자골목, 운동시설이 많은 곳, 놀거리가 있는 곳 등에 모이게 될 것입니다. 자, 장기 침체보다 인플레이션이 우려가 된다. 찰리 덜라라, 어, 파트너스 그룹 의장의 이야기인데요. 내년까지 금리 인상이 이어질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장기 침체보다는 지속적인 인플레이션을 우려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금리 인상을 내년에도 계속한다면 미국을 제외하고 모든 나라가 망할 것입니다. 미국과 한국은 금리 인상을 멈추어야 합니다. 자, 마주 앉는, 어, 윤 대통령과 빈살만 네옴시티 원전을 논의한다고 합니다. 자, 네옴시티는 서울 면적의 사십사 배라고 하는데요. 엄청납니다. 자, 네옴시티의 면적은 서울, 경기, 인천, 강화도의 크기입니다. 이것은 시티가 아니라, 어, 국가적인 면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해외에서 한국 원전 기술에 관심이 커지고 있다. 두산 생태계 활성화에 힘을 써야 한다는 기사인데요. 경상남도 창원 두산 에너빌리티 공장의 모습입니다. 자, 세계적으로 원전이 대세이고요. 원전은 반드시 다가올 미래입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를 보면요. 최고점이 삼만 칠천 원까지 갔었는데, 어, 저점은 이만, 어, 천 원 정도였고요. 아, 저점은 이천 백이십삼 원이었고요. 지금 만 칠천 원이 되었으니까, 어, 과거의 고점을 회복하려면 지금, 어, 두 배 이상 상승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소비금랭의 백화점 겨울 세일을 앞두고 긴장하고 있다. 자, 위축된 소비 심리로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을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자, 천구백팔십팔 년 아이엠에프와 이천팔 년 리먼 사태의 무서움은 모두가 지갑을 닫고 소비를 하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결과는 자영업자와 중소기업의 폭망이었습니다. 자, 사우디 대규모 주택공사 수주를, 어, 하는데요. 어, 여기에 모듈러 주택이 일만 가구가 들어간다고 하는데 금액으로 사십억 불이, 예, 들어간다고 합니다. 삼성과, 어, 포스코, 어, 수주가 유력하다고 하는데요. 자, 면적은 서울의 사십사 배인데 보시면은 수용 인원은 구백만 명입니다. 서울 인구 구백팔십만보다 더 적죠. 자, 서울의 사업성이, 어, 얼마나 좋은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칠백조는 천문학적인 금액입니다. 총 사업비 칠백조죠. 자, 한국의 모듈러 주택이 네옴시티에서 좋은 평가를 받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엘지 에너지 솔루션 차이나런 대표 수혜주로 목표가가 상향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차이나 엑소더스의, 어, 최고 수혜지는 한국이 될 것입니다. 대만과 싱가포르도 수혜지가 될 것입니다. 자, 인력을 줄여라. 알파벳도 감원의 압박을 받고 있다고 하던데요. 자, 최근에 알파벳뿐만 아니라 애플을 위시로 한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감원을 늘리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은 경기 침체가 예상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자, 빅테크 기업들이 에이아이를 늘리면서 이 기회에 감원을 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자, 대형 호재에 떠도 집값 하락을 막지 못한다. 뭐 은마 아파트라든지, 어, 뭐 선사 현대라든지 이렇게 호재들이 계속 나온다고 해도, 어, 집값이 계속 하락한다고 하는데요. 자, 현재는 비정상적으로 거래가 급감된 상태입니다. 심리가 중요한데요. 언론의 책임이 굉장히 큽니다. 자, 이러한 상황은 결국 모든 부동산 규제를 사라지게 할 것이고요. 이 또한 장기적으로 다주택자에게는 유리한 상황이 될 것입니다. 자, 둔촌주공 분양가 삼천팔백이십구만 원 확정되었다고 합니다. 자, 지금 부동산, 어, 시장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지만 둔촌 주공의 분양은 성공적일 것입니다. 어, 시세 차익이 크기 때문이죠. 자, 수도권 월세 숨고르기 입주량 급증에 전세값과 동반 약세라는 기사입니다. 자, 월세가 상승이 멈췄다고 하지만 일시적인 현상으로 생각을 하고요. 이제 월세 전환율 오 퍼센트가 대세입니다. 어, 얼마 전까지 월세 전환율은 삼 퍼센트 이하였습니다. 자, 서울 오피스텔 전월세 거래량이 최다라고 하는데요. 자, 어, 거래량이 늘었다는 것은 오피스텔의 수요가 늘었다는 의미입니다. 오피스텔의 인기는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입니다. 자, 투자 몰리는 군산, 새만금 산단, 차 배터리 산업의 허브로 뜬다는 기사입니다. 자, 차이나를 떠난 기업들이 새만금으로 다시, 어, 새만금으로 모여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주담대 금리, 어, 최고금리 구 퍼센트 코앞이라고 합니다. 금리 상승폭 속도가, 어, 지나치다는 기사인데요. 자, 주택대출금리 구 퍼센트를 넘으면 집을 사기 어렵습니다. 분양이 안 되면 공급이 줄어들고요. 어, 구 퍼센트 금리는, 어, 최고 금리를 이야기한 것이고, 금리는, 어, 장기적으로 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 신문입니다. 자, 내주에 종부세 폭탄이 떨어집니다. 무주택 서민이 종부세 최종 피해자가 될 것이고요. 세 상승분의 절반 월세로 전가될 것입니다. 자, 종부세의 최종 결과는 월세 상승입니다. 종부세 악법이 사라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빈살만이 한국에 오면서 뭐 한국전력, 한, 현대로템, 롯데정밀화학, 삼성물산 등의 건설사, 화학, 철강, 어, 건설기계 쪽과 엠오유가 체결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엘티브이 풀어도 금리 급등에 대출액이 줄어들었다. 자, 결국은 디에스알이 풀려야 되는데요. 맨 마지막에 풀릴 규제입니다. 금리가 고점을 찍고 내려와야 매매 거래가 늘어날 것입니다. 자, 한강 조망, 한남 사, 사 구역 이천백육십칠 가구로 재탄생이 된다고 합니다. 자, 한남동은 강남을 압도할 것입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한남동이 일 등, 삼성동이 이 등, 압구정동이 삼 등, 반포가 사 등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올해 실거래가 칠 점 일사 퍼센트 하락, 아파트값 공시가 역전이 속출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하락 거래가 증가하게 되면요, 매수 심리가 저하가 되고요. 매수 심리가 저하되면 거래가 급감이 됩니다. 거래가 급감이 되면 세수가 줄어들고요. 세수가 줄어들게 되면 정부는 규제 완화를 하게 됩니다. 자, 모든 규제가 제거가 되면 거래는 증가되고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 목요일 선투연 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